시작하자마자 날아가서 리스폰. 또 잠수는 분은 아니고요. 네. 두 대 때렸으니까 뭐 놔주고 병소리. 위에 콜라병 이명 컷. 아, 중간에 걸어주고 저기 호박 하나 굴러다니죠. 못 본 척 해주다가 바로 컷 해줍니다. 발전기 온 김에 부숴주고 저주 걸고. 아유, 바로 오자마자. 어휴, 뭐야. 아까 그 처음 친구인가 보네. 아, 일단 저 친구부터 잡아주고 계속 쫓으면서 한 대. 바로 핵무새 소리 나왔죠. 바로 컷. 걸어주고 바로 저 친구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. 걸지 말고 그냥 바로 가서 저 친구부터 걸 걸 그랬네. 금방 잡을 것 같기 때문에. 뭐야 이 친구 뭐해. 아, 얘부터 걸었으면은 일단 날아가서 잡아주고. 이게 안 맞아? 음... 컷. 그래도 의자 골고루 안 쳐서 좋네. 아, 한 번에 주고 싶었는데. 지지. 자, 다음 성.
처음에 어차피 성당 쪽으로 가나 일로 가나 어차피 애들 숨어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 멀기 때문에 잘 안 와서 저주 하나 걸어주고,
Thank you.
여기 하나 있네요. 여기로 방금 하나 지나간 것 같은데 이거는 취소. 근데 아이고 짧았다. 이 친구 잡아줄까? 아유 머리 찍으려고?
The killer is chasing me.
둘, 셋 컷 걸어주고 중간 거 일단은 부숴준 다음에, 그래 여기 한 명 있겠지? 부숴주고 일단은 소리 난 데부터 있네.
Wow.
이왕 가는 김에 저쪽에 컷 해주고 병 컷. 문도 부쉈으니까 이 친구부터 걸어줍시다. 부수고 저주 건 다음에 중앙에 견제 가지고 바로 살리러 왔네. 때려주고. 아이고 피가 애매하네. 심리전 반대.
Somebody help me.
뭐해 이 친구야. 문 부숴주고 바로 일단 저 친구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사슬로 일단 묶은 다음에 걸어주러 갑니다. 병소리 났어? 병소리. 친구야.
The killer is chasing me.
어차피 한 대만 때리면 되기 때문에 일단 이 친구부터 걸어줍시다. 살려봤자 중앙에부터 건들 것 같기 때문에.
뭐야? 어? 의자가 조금 먼데. 아, 저항 안 해주면 thank you지. 초반부터 그냥 터져버렸네. 고 the one 날아가면서 깔끔하게 저주. 택 하나, 두 명, 한, 응? 어, 버섯 두 개. 안 돼. 강하게 잘 맞네. 정신 소리. 여기 소리 아닌가? 바로 밑으로 빠져서 옆으로 빠졌. 어,
Killer's chasing me.
왜 이렇게 방구를 끼지 애들이. 아하, 아주 골리려고 여기 다 모여있네. 어? 뭘 살인마 골리려고 하냐. 응? 아하. 아, 개빡게 한다 진짜. 돌았냐? 어, 카메라 피하면 돼. 하나? 발전기 하나, 너네 그걸로 끝이다. 어. 음, 옆으로 피하면 돼. 너는 피도 없으면서 왜 이렇게 병소리 어디서 난 거야? 에?
왼쪽 맞는데? 반대쪽에 있나 보네.
I'm being chased.
일단 이거 부수고. 근데 어딜 머리 찍으려고. 들어와라. 어? 일단 걸어주고. 아, 딱 절묘하게 가려졌나 보네.
The killer is chasing me.
오.
The killer is chasing me.
아유. 아, 걸 테니까 한번 살려봐. 걸고.
Thanks.
아, 딱 거리가 됐네. 근데 문 닫고 갔어야지. 한 명 발견. 아, 봤어. 소리 하나. 너넨 그렇게 살리다 오늘 가는 거야. 하나 발견. 근데 뭐 게임 존나 못하면은 골릴라고 계속? 아, 하나 들었는데. 소리. 뭐.
I'm being chased!
명. 아, 살리러 와봐.
어, 바로 왔네. 컷. 십 초 남았으니까 기다렸다가 어, 와서 살려봐. 거기 다 보여. 컷. 뒤에 오고 있고. 쳐봐 한번. 소리로 다 들려. 안돼. 어, 머리 칠라고? 그 무빙으로? 컷.